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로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욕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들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아멘. 언론이나 미디어에 가끔 교회에 대한 좋지 못한 뉴스들이 도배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사람들은 한숨을 쉬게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교회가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믿는 사람들 역시 교회에 실망해서 발걸음을 돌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은 교회 안에서는 큰 충격이었으며 교회 밖의 유대인들에게는 조롱거리가 될 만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면 교회는 이 일로 무너졌을까요? 십이 절에 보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썩은 교회의 모습이 드러나면 오히려 그것이 교회를 더욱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도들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통해서 오히려 마음을 같이하고 본질적인 일에 더욱 집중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그 결과에 대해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백성의 칭송이 울려 퍼지고 어, 믿고 주님에게 나오는 사람이 많아졌다고 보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복음은 생명이고 예수님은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신 왕이기 때문에 인간이 썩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타격을 받거나 움츠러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본질에 더욱 집중하는 사역들을 통해 망할 것 같은 교회들이 새롭게 갱신되고 살아난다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려운 코비드의 시기가 지났을 때 본질에 집중하고 붙들고 있던 교회는 새로운 하나님의 부흥을 맞이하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서 치유되고 괴로움을 받는 사람들이 위로를 얻게 될 것이라는데 저의 중요한 것을 걸겠습니다. 교회가 잘 되는 것만 같던 시간, 사도들을 호시탐탐 노리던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마음의 시기가 가득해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둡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이고 교회도 마찬가지지만 좋지 않은 일 뒤에는 좋은 일이, 좋은 일 뒤에는 좋지 않은 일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사도들이 붙잡히고 감옥에 투옥이 됩니다. 자유가 제한되고 죽음의 그림자가 어른거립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천사가 감옥문을 열고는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남김없이 백성에게 전하여라 라고 한 것입니다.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던 제자들은 새벽이었지만 성전으로 내달려가 복음을 전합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아, 사명이 끝나기 전에는 죽고 싶어도 못 죽는구나 라는 생각이 번뜩 들었습니다. 인생의 종료 버튼을 누르고 싶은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일들을 적어보면 좋겠습니다. 아직 할 일이 좀 남아있다면 종료 버튼은 잠시 두시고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벽에 미친 사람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한다는 이야기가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에게 전해지자 감옥에 있는 사도들을 불러서 자초지종을 파악하려고 했지만 감옥에는 사도들이 없었습니다. 감옥에서 그들을 찾던 사도들이 바로 성전에서 외치는 사람들이었으니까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들을 감옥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재정의 프레임과 권위의 프레임 속에서 우리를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세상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온 사람들이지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프레임의 감옥에서 허덕이라고 보냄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프레임을 넘어설 때 사람들은 감옥문은 아주 단단히 잠겨있고 문마다 간수가 서 있는데 문을 열어보았더니 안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라고 당황하며 이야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발견할 곳은 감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성전입니다. 이십사 절에 나오는 의욕하여 라는 표현은 당황하였다는 말입니다. 당황하셨어요? 라는 개그 프로그램에서 나왔듯이 이 표현이야말로 세상 사람들이 경험하게 될 반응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를 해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용감하게 세상 사람들의 프레임에서 빠져나오세요. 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남김없이 생명의 보혈을 주신 예수님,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지체들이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프레임 앞에서 절망하고 무릎 꿇지 않도록 하여 주세요. 프레임의 감옥에서 우리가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성전에서 발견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